되게 집중하기 힘드네요. 이거 편집해 주십시오. 보고 있다면 누군가가, 보고 있다면 누군가가.
너무 관세음보살.
이 부기드럼님을 직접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.
저 말고 다 비정상이에요. 다 제정신 아니에요. 저번에는 촬영한 사람 한 3명 붙더니 오늘은 한 명밖에 없네요.
아, 위에 계세요.
엘리베이터 딱 올라가면 이제 내리자마자 아, 여기 또 왔어. 다 제정신이 아니야 지금.
네, 저희 엠빅뉴스에서요. 뉴스데스크 시그널 드럼 연주의 영상의 조회수가 10만을 돌파하면 바로 이곳에서 드럼 연주를 직접 보여드리겠다는 공약을 내걸었는데요. 그래서 오늘 이 부기드럼님을 직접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. 뉴스데스크 시그널 드럼 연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